특히 우리 문재인 정부가 난 참 아쉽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사실 이번에 대통령으로 당선되는데 우리 제주도민이 이 자치단체 중에서 5번째 표를 많이 몰아줬어요. 45%. 잘 아실 겁니다, 우리 위원장님. 그런데 지금 물론 4.3이라든가 여러 부분에 대해서 우리 대통령이 해주시는 거 잘 압니다. 여러모로. 그런데 지금 인사에 대해서는요. 아까도 지금 우리 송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 없습니다. 지금 차관 지금 국방차관 한 분이 있는가 하는 것 같은데 그분도 2세예요. 2세. 그러니까 본인이 제주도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제주도인 줄 아는데 2세 정도고. 아니 장관이 한 명 지금 2년 반, 지금 3년 다 돼가는데 지금 한 명도 없어요.
제가 장관이잖아.
아 그러니까 빨리 아니 그거 말고 아까도 우리 얘기했지만 장관 되시고 우리 위원장님이 송 위원장님이 장관이 안 되면은 한 분이라도 시키라고 센 분이니까 좀 해서 해주시고. 아, 난 이런 부분에 정말 열받아요. 나는
아, 그건 기자님이 써서 줬는데 대통령이 저를 장관 주시겠다고 했어요.
예. 예.
제주도가 없어서 행안부나 문화부나 근데 제가 사양했습니다.
아, 그런 걸 사양하지 마세요.
아, 다른 분이라도 좀 시켜주시오.
아니 왜냐하면
예.
본인이
그리고 아니 잠깐만요.
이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워낙 소중해서
네. 그리고 특별자치도에서 말씀드리는데요, 여러분, 이 특별자치도라는 게 사실은요, 이 외교 국방 말고는 제주에서 알아서 아까 지금 말씀하셨잖아요. 그러면 우리 제주도에서가 이 열정을 갖고 해야 돼요. 그러면 누가 해야 되냐? 누가 앞장서서? 제주도지사가 앞장서서 들이대야 되는데.
제가 야 소장님, 내가 진짜 중간에 하나만 해. 우리 그 기재부에 기획실장이 문성유라고 제주도 친구입니다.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금 기획재정부의 기획실장이고 그 전에 우리 위원회 단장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기재부로 옮겨가는데 형님 예산을 부탁했죠. 제가 성유야, 우리는 제주도니까 니랑 나랑 좀 챙겨야 되지 않겠냐 우리끼리. 왜냐면 최소한 안 하면 제주도민들이 욕한다. 닌 모르겠지만. 그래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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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한 몇 건을 줬어요. 성유가 답변이 왔어요. 다음날. 뭐라고 답변 온지 아세요? 형님, 제주도가 달라고 야단을 좀 자기한테 좀 해달래요. 자기도 부하 직원들이 있잖아요 지금. 그러면 우리 실장이 제주도가 좀 못 살게 군다. 그래 자기가 명분 있지 않겠어요?
바로 그겁니다, 그거. 예. 지금 내가 그걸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.
한마디도 안 한대.
지금 저 2018년도 17년도인가 예산에요. 우리 제주도가 불용액이 18%예요. 5조에 18%면 거의 1조입니다. 1조. 근데 한 8천만 안 썼다는 얘기예요. 안 썼다는 얘기. 이거는요, 내가 볼 때 지금 아까 저 우리 송 위원장님 말씀하신 그겁니다. 그런 이 정도면은 우리 언론사라든가 의회, 도의회라든가 이게 난리 났어야 돼요. 전국적으로 8%예요. 전국적으로 8%인데 우리 제주도가 18%예요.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엄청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러면 도의회, 언론사에서 뭐 하는가 모르. 신문에 잠깐 났어요. 잠깐 하고는 말아요. 자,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대통령이 또 의지가 있어야죠. 아무리 우리가 저 정책 실험장으로 우리가 한다 하더라도 이 노무현 대통령은 그렇게 했죠. 정책 실험장으로 해서 하면 이걸 봐서 다른 도에서도 하려고 그런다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다른 지역에서 자꾸 균형 이걸 자꾸 얘기하는 거 지적하니까 여기에서 힘을 못 쓰는 거예요. 우리 워낙 적다 보니까 어쨌든 그런 점에 대해서 우리 송 위원장님이 좀 역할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.
그러니까 정부를
그리고 아까 자꾸 말씀하시는 게 여느냐 닫느냐는데요.
하셔야 돼.
여러분들 역사 연구해 보면 톤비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로마가 왜 망했냐? 로마가 망한 게요. 처음에는 그리스 문화라든가 문화를 받아들여요.
적당히 얘기해
받아들이고 그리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다른 지역에 가서 문화를 퍼뜨리고 그러는데 나중에 가면 로마 문화만 일방적으로 퍼뜨려고 하다 보면 망했다 이제.
야, 형님 좀 짧게.
예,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저는 열어야 됩니다. 열어야 돼. 열어야 되고 우리 위원장, 예, 우리 위원장님, 예, 송 위원장, 하여튼 최대한 계실 때 해야지 언제 힘을 써.
내가 우리 형님하고는 뭐 사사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니까. 아, 내가, 아니, 그러니까 내가, 아니, 저도 여기 오면서 무슨
아, 나 열받았네. <laughs>
그냥 소개 이야기 제주인으로.
죄송합니다.
제가 누구한테 훈련 받으면 신구범한테 훈련 받은 사람입니다.
맞아요.
신구범이 제주 좋아하죠. 저는 뭐 매일 신지사가 야, 재호야 여기 숙제 농업은 어떻게 되고. 한 3년을 내가 신지사한테 밑에 훈련을 받았었는데, 그래서 도정을 내가 꿰고 있어요. 사실 행정 잘 압니다. 잘 알고, 아까 이야기했죠. 김태환 지사님은 204만 원을 우리 집에, 나는 그래서 내가 이분이 도지사를 그만두면 부주를 안 다닐 줄 알았어요. 존경해봐지 않는데 지금도 다니셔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지금도 발인을 보십니다. 그러니까 장지에 가서 발인을 보는 건 힘들어요. 내도 해보면 참 이게 좀 주특기구나. 그러니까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그 지도자들의 그 영특한 특기들이 있는 거지요. 그래서 그걸 잘 종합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내가 많이 하는데. 네.
다음 질문 이광호.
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 이광호라고 합니다.